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내집장만 플래너 집산나TV입니다. 네, 오늘은 강서구 방화동의 32평형 신축 아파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기가 또 이제 가격이 무려 5천만 원이 지금 내린 세대가 딱 4세대가 있습니다. 지금 서울에 신축 아파트로 6억대로 나오는 거 여기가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 지금 구조도 굉장히 잘 나와 있고요. 위치도 여기랑 시장이랑 학교랑 전부 다 가까운 위치에 있으니까, 게다가 지하 주차장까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있습니다. 주차 대수 넉넉하고요. 네, 그래서 정말 추천드리는 현장이니까 저랑 함께 집을 바로 보러 가보도록 하시죠. 가시죠. 고! 네, 이제 집 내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넓은 전실 공간입니다. 이렇게 이 슬라이딩 도어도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엄청 길고 널찍하게 돼 있죠. 좌측에는 신발장 총 5칸 들어가 있고요. 네, 하나는 전신 거울 부착되어 있어서 나가실 때 스타일 체크하시기 참 좋으실 것 같고, 가운데에는 허리 선반 있어서 차키 향수 마스크, 그리고 뭐 이렇게 디스플레이 소품 놓고 예쁘게 꾸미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밑에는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요 앞에 쪽에는 포인트로 템바보드 시공 또 이렇게 깨끗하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괄소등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되어 있어서 이거 열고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이 좀 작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여기 이 우측 보시면 공간이 길쭉하게 많이 있잖아요. 네, 여기 다양하게 활용하셔도 될 만큼 넓으니까 여기를 추가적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요, 이제 집에서 뭐 거실 들어가면 거실과 주방이 바로 보이지 않고 안쪽에 들어와야 이제 집이 보이는 구조예요, 거실이. 그래서 굉장히 요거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죠. 그래서 거실과 주방도 이렇게 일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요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거실 공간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천장 보시면 중앙등하고 간접 조명 이렇게 쭉 들어가 있어서 밤에는 간접 조명만 켜셔도 은은한 분위기로 잘 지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LED 매립 조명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포인트 조명까지 있어요. 조명 신경 굉장히 많이 쓴 집이라고 볼 수 있고, 끝에 보시면요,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대형 제품으로 무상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네, 공기순환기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파 아트 월 보시면은 이렇게 대리석 느낌 나는 정사각형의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고요. 네, 6인용 소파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만한 넓은 소파 아트 월입니다. 네, 안마의자도 이렇게 옆에다가 딱 놓으면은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좌측에 TV art wall 부분 보시면요. 네, TV art wall은 이렇게 화이트 톤에 템바보드 포인트 시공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대형 벽걸이 TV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디스플레이 장 놓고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넓은 공간입니다. 네, 이렇게 거실이 굉장히 넓고요. 주방도 거실하고 이렇게 쭉 뻗어 있습니다. 네, 일자형으로 되어 있어서 집이 굉장히 시원해 보이고, 주방 보도록 할게요. 주방도 지금 보시면 사이즈 상당히 크게 널찍하게 잘 나와 있죠. 이쪽 보시면 이렇게 식탁 조명 있어서 연결형 식탁 이렇게 4인에서 5인 정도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하이라이트 3구 무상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 후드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환기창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대형 싱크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이동하면은 이렇게 전자레인지랑 전기밥솥 놓는 공간까지 센스 있게 장으로 맞춰져 있고요. 냉장고 자리도 넉넉하게 두 칸 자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는 양문형 냉장고가 두 칸이 충분히 들어가겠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안방은 여기 안쪽에 있고요. 네, 안방도 널찍하게 잘 나왔어요. 네, 보시면은 지금 정사이즈 더블 침대 놓고도 공간 이렇게 남기 때문에 이쪽에 뭐 붙박이장도 설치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이제 안방 욕실도 크게 들어가 있죠. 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샤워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 블랙 프레임의 샤워기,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 그다음 젠사이 선반 시공되어 있어서 세면 도구 놓으시기 편리하실 것 같고요. 거울 수납장에 욕실 환기창까지 다 들어가 있네요. 네. 그리고 좌측에는 이렇게 자그마한 공간이 있는데 요거 이제 비상 대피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 공간들 안방에 연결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두 번째 방이 사이즈가 상당히 잘 나왔어요. 네, 이렇게 널찍하게 잘 나와서 길거든요. 이렇게. 네, 그래서 여기 자녀분 방으로 활용하시면 딱 좋은 방이고요. 뭐 앞에 보시면은 지금 샤시가 통창이거든요. 네, 그래서 좀 내가 영감을 좀 많이 받아야 된다. 밖에를 보면서 공부를 하고, 네, 이런 분들은 지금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책상하고 의자 놓으시면은 여기를 뭐 개인 서재처럼 이용을 하시는 것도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은 더 널찍하게 잘 나와 있죠. 거의 똑같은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유리 샤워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해바라기 수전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편하게 샤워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끝에 보시면은 코너 선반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샤워용품 놓으시기 편리하실 것 같고, 이렇게 여기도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젠스타일 선반 똑같이 있고요. 거울 수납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방이 지금 제일 작은 방인데요. 이 방도 지금 가구 배치한 거 보시면 책상 놓고도 침대 놓을 만한 공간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자녀분 방으로 활용하신다고 하시면 4인 가족 충분히 생활하실 수 있는 방이고요. 이 방도 천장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아까 두 번째 방 시스템 에어컨을 확인을 못했는데 한번 다시 돌아가 볼까요? 잠깐만 보고 올게요. 아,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총 시스템 에어컨 4대가 들어가 있어서 추가적인 에어컨 설치 없이 그대로 시원하게 여름에도, 지금 여름이 이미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제 겨드랑이도 점점 축축해지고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 이제 베란다 연결되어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베란다는 이렇게 폭 넓은 베란다 형태로 되어 있고요. 요 안쪽에도 수전이 있어서 이쪽에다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대형으로 놓으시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쪽에도 있어요. 뭐 어느 쪽이든 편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보일러 설치도 있고요. 네, 이렇게 돼 있어서 세탁실로 이용하시는 베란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서울 강서구 방화동 위치 좋고 학교도 좋고 가깝고 가격까지 지금 할인되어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 봤습니다.
강서구 방화동의 32평형 신축 아파트 특가 4세대 어떠셨나요? 정말 마지막 남은 서울의 6억대 32평형 신축 아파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치도 좋고 집도 너무 좋으니까요. 오늘 보신 집 마음에 드셨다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저희 집산나TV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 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산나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좋은 집, 예쁜 집, 저렴한 집은 집산나에 문의하세요. 안녕.